안녕하세요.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 초급자분들은 당구에서 공의 움직임이 직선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공의 움직임은 사실 직선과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분의 이 두께로 일적구를 밀어쳤을 때 일정 구간 무회전 분리각으로 진행하다가 수구의 회전 방향에 의해 앞으로 굴러가고요. 또 같은 두께로 끌어쳤을 때 마찬가지로 무회전 분리각으로 일정 구간 진행하다가 회전 방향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정보를 가지고 사구와 쓰리쿠션에서 각을 만들어 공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몇 가지 예를 들어보기에 앞서 끌어치기와 밀어치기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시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초급자분들이 수구의 진행 라인을 예상할 때 어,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리세요. 그래서 이렇게 일, 이 적구를 이은 선분 위에 상대방 공이 있을 때 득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수구는 두께에 의한 무회전 분리각으로 살짝 이동하다가 회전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이 배치에서는 노란 공과 부딪히지 않는다는 걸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밀어치기 배치에서 예상 진행 라인을 이렇게 그려버리면 당연히 득점이 되는지 알고 쳤다가 낭패를 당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일적구 충돌 후 무회전 분리각으로 살짝 이동하다가 회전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 배치에서는 노란 공을 맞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끌어칠 때와 밀어칠 때의 이 두 가지 수구 움직임, 아, 이걸 꼭 알고 있어야 각이 없는 상황에서 득점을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배치를 뒤돌리기 쓰리 쿠션으로 친다고 했을 때 일적구 위치상 좀 간당간당한데요. 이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중상단 당점은 수구가 이렇게 진행하기 때문에 입사각이 작아져요. 그럼 당연히 득점이 안 되겠죠. 중단 당점 같은 경우도 수구가 진행하면서 구름 관성에 의해 상단 회전이 생기기 때문에 중상단 당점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득점이 안 되는 입사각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하단 당점은 분리각으로 이동하다가 회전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입사각이 커지면서 득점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아이고, 무엇보다 올바른 두께는 필수입니다. 다시 한번. 단쿠션 쪽에서도 이런 배치가 종종 나오는데요. 이때도 하단 당점을 이용해 같은 원리로 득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런 배치 같은 경우에는 원쿠션 지점까지 두께가 너무 얇기 때문에 두껍게 밀어쳐서 되돌리기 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쿠션에서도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치기 전에 초크칠은 필수입니다. 다시 한번. 자, 이런 배치가 나왔을 때도 왠지 파울이 될 것 같아서 안 치게 되잖아요. 이때도 밀어쳤을 때의 수구 궤적을 인지하고 있으면 득점이 가능한 배치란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비슷한 배치지만 하단 당점을 사용하는 경우는 네, 득점이 안 되겠죠. 이렇게 상단으로 밀어치는 배치일 때 상대방 공을 피해서 득점할 수 있습니다. 단쿠션 쪽에서 자주 나오는 이런 형태도 이제 밀어치기로 득점하시면 되고요. 큐를 올려서 찍어치는 맛에도 각을 만들어내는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밀어치기는 두께에 의한 무회전 분리각으로 살짝 이동했다가 회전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아, 이런 곡선 형태를 떠올려 주시고요. 끌어치기는 무회전 분리각으로 살짝 이동했다가 회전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공략하실 때 이런 곡선 형태를 떠올리시면 각을 만드는 상황에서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